아버지는 평생을 절약하며 사셨지만 결국 병원비 한 푼 제대로 쓰지 못하고 떠나셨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 주변에서도 비슷한 일을 본 적이 있나요? 팔십오 세 이정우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젊은 시절부터 부지런히 일하며 돈을 모았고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습니다. 은퇴 후에도 절약하며 검소하게 살았고 혹시라도 노후에 돈이 부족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에 끝까지 아끼고 또 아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순간 병원에 입원한 후에도 돈을 쓰는 것이 망설여졌습니다. 몸이 아파도 더 좋은 병실로 옮기는 걸 주저했고 비싼 치료를 권유받아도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이 돈은 혹시 모를 일을 위해 아껴둬야지. 그렇게 평생 모은 돈은 남아있었지만 정작 본인을 위해 쓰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단순히 아끼는 습관 때문도 아닙니다. 노인이 되면 돈을 쓰지 못하는 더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진짜 이유를 밝혀드리고 여러분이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현명한 해결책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리고 남은 삶을 어떻게 더 가치 있게 보낼 수 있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끝나지 않는 두려움. 대부분의 노인들이 돈을 쓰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두려움입니다. 이 돈 나중에 꼭 필요하면 어떡하지? 혹시 구십 세, 백 세까지 살면 돈이 부족하지 않을까? 갑자기 큰 병이라도 나면 병원비를 감당할 수 있을까? 이 걱정은 오랜 시간 몸에 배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에는 예상보다 훨씬 적은 돈을 사용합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돈을 거의 쓰지 않고 세상을 떠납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충분한 자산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쓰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장수 리스크, 즉 너무 오래 살면 돈이 부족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이런 불안감이 쌓이면서 심지어 필수적인 소비마저 주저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노인복지센터에서 근무하는 한 사회복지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느 할아버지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평생 아껴서 모아둔 돈이 있는데 자꾸 돈 쓰는 게 겁이 납니다. 나중에 꼭 필요한 순간이 올 것 같은데 지금 써버리면 그때 후회하지 않을까요?
이런 심리는 많은 어르신들이 공감하는 문제입니다. 돈을 남기고 떠나는 것보다 모자라서 고생하는 게 더 무섭다. 물가 상승 때문에 나중에는 더 많은 돈이 필요할지도 모른다. 혹시라도 큰 병이 생기면 그때를 대비해야 한다. 이러한 불안감이 과도해지면 심지어 병원비조차 아끼게 되고 꼭 필요한 소비마저 줄이는 상황으로 이어집니다. 어떤 금융 전문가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노후 생활을 준비할 때 평균 기대 수명보다 최소 십 년을 더 길게 잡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너무 보수적으로만 계획하면 현재의 삶의 질이 크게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즉, 장수 리스크를 대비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 불안 때문에 삶의 즐거움까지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친구들과 여행을 가고 싶어도 나중에 돈이 필요할 것 같아서 결국 포기했어요. 이제라도 할 수 있는 걸 해야 하는데 계속 미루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다 지나버렸어요. 그렇게 지나간 시간 속에서 노년의 즐거움도 인생의 마지막 행복도 조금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너무 지나친 저축과 소비 위축은 경제 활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불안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 자체가 결국 더 큰 후회를 남깁니다. 우리는 단순히 노인들은 왜 돈을 쓰지 않을까 하는 문제를 넘어서 사회 전체적으로 장수 리스크를 어떻게 해결할지 고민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살 것인가 보다는 어떻게 하면 남은 삶을 더 의미 있게 보낼 것인가 를 고민해야 합니다. 사회가 건강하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불안이 아닌 행복을 위한 노후 계획이 필요합니다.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살아있는 동안 어떻게 잘 쓸 것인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돈은 원래 여러분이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쓰는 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끝까지 손을 대지 못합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정말 미래를 위해 돈을 모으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두려움 때문에 돈을 못 쓰고 있는 것인지 고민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 안정적인 수입이 주는 심리적 편안함. 은퇴 후 한꺼번에 받는 퇴직금과 매달 연금으로 나눠서 받는 것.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육십사 세 김영호 씨는 은퇴를 앞두고 고민 끝에 연금을 선택했습니다. 퇴직금과 저축을 합하면 사억 원이 넘지만 한꺼번에 받으면 오히려 더 불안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연금으로 받는 것을 택했고 덕분에 지금까지 큰 걱정 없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육십팔 세 이순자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연금만으로도 생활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요. 집도 있고 아이들도 독립했으니 매달 이백만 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실제로 육십 세 이상 노인의 칠십삼 퍼센트가 연금 수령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이 선택에는 단순한 경제적 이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큰 돈이 있으면 오히려 불안하다. 돈이 많으면 투자해야 할 것 같아 스트레스가 생긴다. 가족에게 나누어 주었다가 실패하는 경우도 있다. 한꺼번에 받은 퇴직금을 사업 자금으로 자녀에게 건넨 후 후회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자식이 사업한다고 해서 큰 돈을 줬는데 결국 망해서 돈도 못 돌려받고 관계도 어색해졌어요. 목돈이 있다고 해서 마음껏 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일정한 돈이 있으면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기도 하고 때때로 친구들과 등산도 가고 필요한 생활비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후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안정감입니다. 노인복지센터에서 상담을 맡고 있는 한 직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르신들은 큰 돈을 갖고 있는 것보다 매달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있을 때 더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렇습니다. 노후에는 돈의 크기보다 안정적인 소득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많은 돈을 모으는 것보다 지속 가능한 수입원을 확보하는 것이 더 필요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우리 사회에 중요한 시사점을 던집니다. 우리는 단순히 얼마나 모을 것인가 보다는 어떻게 하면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입을 만들 것인가를 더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노후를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돈에 대한 불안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평생 몸에 밴 습관 절약이 미덕이라는 생각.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이렇게 배웠습니다. 돈은 모아야 한다. 절약이 미덕이다. 낭비하면 후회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쓰는 것보다 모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칠십팔 세 강영자 할머니는 평생 검소하게 살아왔습니다. 전쟁과 가난을 겪으며 보리밥 한 그릇도 귀하게 여겼고 식사 한 끼도 신중하게 고민해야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평생 몸에 밴 절약 습관은 단순한 소비 방식이 아니라 삶의 철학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강한 절약 정신은 종종 필요 이상으로 확대되기도 합니다. 칠십 세 박명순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왠지 비싼 걸 사면 불안해요. 괜히 낭비하는 것 같고 나중에 후회할까 봐요. 전쟁과 가난을 겪으며 자란 세대는 공통적으로 지출에 대한 경계심이 강합니다. 이들은 돈이 있어도 쉽게 소비하지 않으며 심지어 충분한 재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렴한 가게만을 찾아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한 심리 상담 전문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평생 형성된 소비 습관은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새로운 방식을 시도하기보다는 익숙한 소비 패턴을 고수하려는 심리가 작용합니다. 어떤 어르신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식조차 꺼려합니다. 집에서 먹는 게 더 편하고 싸잖아요. 라며 늘 저렴한 제품을 찾고 아끼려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이를 지켜보는 자녀들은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결국 이러한 절약 습관은 노년기의 소비 패턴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많은 노인들이 충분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돈을 쓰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러한 절약이 정말 필요할까요? 물론 검소한 삶은 중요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절약하고 정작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소비를 하지 못한다면 과연 올바른 선택일까요? 돈은 쓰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고 삶을 더 풍요롭게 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노후를 위해 평생 모아온 돈을 이제는 나를 위해 어떻게 잘 쓸 것인지 고민하는 것이 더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제는 돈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써야 할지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과거의 삶의 방식이 현재에도 꼭 적용되어야 하는지, 나에게 필요한 소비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자식에게 남겨주려는 생각. 노년기에 돈을 쓰지 못하는 또 하나의 큰 이유는 자식을 위해 남겨주려는 마음입니다. 나는 안 써도 된다. 자식들이 더 필요할 거야. 내가 힘들어도 자식들이 조금이라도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많은 부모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생 아끼고 모은 돈을 자식들에게 남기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칠십 세 이정숙 씨는 남편과 함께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평생 돈을 모았습니다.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며 사치 한번 부려보지 않고 살았고 은퇴 후에도 절약하며 생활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죠. 나는 자식을 위해 희생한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자식들은 나한테 엄마 제발 좀 쓰면서 살아라고 말하더라고요.
내가 힘들게 모은 돈을 남겨주려고 했는데 자식들은 오히려 엄마 우리한테 돈 남기지 말고 여행도 다니고 좋은 것도 사 먹어다고 하더라고요. 이정숙 씨는 결국 마음을 바꿨습니다. 내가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자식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다. 또 다른 사례로 칠십오 세 김영수 씨는 은퇴 후에도 돈을 아끼며 생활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한 지인이 이렇게 말해줬습니다. 김 선배, 자식은 부모가 돈을 남겨주는 걸 고마워하는 게 아니라 부모가 행복하게 사는 걸 더 기뻐해요. 그제야 김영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식을 위해 돈을 아끼는 것이 정말 자식을 위한 것일까? 아니면 스스로가 돈을 쓰는 것이 부담스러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일까? 실제로 많은 자식들은 부모가 남겨주는 돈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는 것을 더 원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희생하며 돈을 남기려 하지만 자식들은 부모가 즐겁고 건강하게 사는 모습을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모가 절약하며 사는 것을 보면 자식들은 오히려 마음이 아프다고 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평생 고생만 하셨는데 이제라도 좋은 거 좀 드시고 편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돈을 아끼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역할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쓰고 즐기며 사는 것이 자식들에게도 더 좋은 일이라는 점을 깨달아야 합니다. 돈은 결국 쓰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고 모으기만 하다 떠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는 자식을 위해서라도 나를 위해서라도 남겨주려는 돈을 내가 직접 쓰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다섯 번째, 사회적 시선. 많은 노인들이 자신을 위해 소비하는 것에 부담을 느낍니다. 평생 검소하게 살아온 만큼 돈을 써도 되는 나이가 됐음에도 여전히 소비를 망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사회적 시선 때문입니다. 칠십오 세 박영순 씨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좋은 곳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었어요. 오래된 찻잔이 아니라 예쁜 카페에서 향 좋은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여유를 느껴보고 싶었죠. 그런데 막상 가려고 하면 괜히 사치하는 것 같아서 망설여지더라고요. 주변에서 그 나이에 무슨 돈을 그렇게 써? 라고 할까봐 걱정됐어요. 사실 박영순 씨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많은 노인들이 노인은 검소해야 한다는 오래된 고정관념 때문에 자신을 위한 소비를 마음껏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 어느 날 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엄마를 위해 돈을 써야 할 때예요. 엄마가 아끼고 아낀다고 해서 우리가 더 행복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엄마가 맛있는 것도 먹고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게 우리한테는 더 큰 기쁨이에요. 그 말을 듣고 박영순 씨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그리고 주변의 시선을 의식해서 돈을 아끼기만 했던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돈을 쓰는 것이 사치가 아니라 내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일이라는 걸 왜 이제야 깨달았을까? 그때부터 그녀는 조금씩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은 꼭 친구들과 좋은 곳에서 외식하기로 했습니다. 늘 가던 저렴한 식당이 아니라 분위기가 좋은 곳에서 차 한 잔을 마시며 여유를 즐겨보기로 했습니다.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취미도 시작했습니다. 평생 남편과 자녀 뒷바라지로 바빠서 미뤄두었던 꽃꽂이 수업을 등록하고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배우면서 색다른 즐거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평생 나중에 가야지라고 생각했던 여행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바빠서 중년에는 돈이 아까워서 미뤘던 여행이었지만 이제는 더 미루지 말고 내가 가고 싶었던 곳을 가보자 하는 마음으로 친구들과 제주도로 떠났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예전에는 돈을 쓰면 괜히 불안하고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돈을 쓰는 것이 낭비가 아니라 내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투자라는 걸 알게 되었죠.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사회적 시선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노인이기 때문에 혹은 주변의 눈이 부담스러워서 소비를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곳에 돈을 쓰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현명한 소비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노인은 돈을 아껴야 한다는 말보다 노인도 돈을 잘 써야 한다는 말이 더 어울리는 시대입니다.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언제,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아는 것은 그보다 더 중요한 지혜입니다. 박영순 씨처럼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위한 소비를 시작해 보세요. 그 소비가 더 풍요롭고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평생 돈을 버는 법과 모으는 법에 대해 배워왔습니다. 젊었을 때는 가족을 위해, 자녀 교육을 위해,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 아끼고 또 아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돈을 모으는 것만큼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돈은 있으면 좋은 거야. 노후를 위해 최대한 아껴야 해. 이렇게 생각하며 수십 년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하고 나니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쓰지 못하는 현실에 부딪히게 됩니다. 마음속에서는 이제 좀 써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막상 지갑을 열려고 하면 괜히 낭비하는 것 아닌가? 혹시 나중에 더 필요해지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앞섭니다. 이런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소개할 돈을 제대로 쓰는 법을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 돈은 써야 가치가 있다. 은행 잔고가 많다고 부자가 아니다. 사람들은 흔히 돈이 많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칠십 대 중반의 박영수 씨는 은퇴 후에도 돈을 아끼며 살아왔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필요할지 몰라서라는 이유로 외식 한번 제대로 하지 않고 오랫동안 입던 옷을 몇 년째 입고 다니면 가까운 곳조차 대중교통 요금을 아끼기 위해 걸어 다녔습니다. 그렇게 절약한 덕분에 은행 통장에는 삼억 원이 넘는 돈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건강이 악화되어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받으면서 깨달았습니다. 나는 평생 돈을 모으기만 했지 정작 내 삶을 위해 제대로 써본 적이 없구나. 그제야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건강할 때 좋은 음식도 먹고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도 보낼걸. 그렇습니다. 은행에 있는 숫자는 단순한 숫자일 뿐입니다. 내가 직접 써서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지 못하면 그 숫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은행 잔고를 보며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을 통해 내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낭비가 아니라 투자라고 생각하라. 돈을 써야 행복이 따라온다. 돈을 쓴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칠십 세 이정화 씨는 건강이 악화될 때까지 병원 검진을 미루곤 했습니다. 괜히 병원비 아까워서 그냥 참았어요. 하지만 결국 큰 병이 찾아왔고 더 많은 돈을 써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서야 후회했습니다. 그때 병원에 가서 미리 검사했으면 더 큰 돈 들이지 않고 건강을 지킬 수 있었을 텐데. 돈을 쓰는 것은 단순한 소비가 아닙니다. 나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일입니다. 건강을 위해 좋은 음식을 먹고 여행을 떠나 세상을 경험하고 즐거운 취미를 찾는 것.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투자입니다.
내가 행복해야 주변 사람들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삼. 돈을 남기지 말고 살아있을 때 가족과 나누라. 자식에게 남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많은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돈을 남겨주려고 합니다. 내가 힘들어도 아이들에게는 편한 삶을 물려줘야지. 하지만 정작 자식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우리한테 돈 남기려고 너무 아끼면서 살지 마세요. 우리보다 엄마가 좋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더 중요해요. 부모가 자신을 희생하며 사는 것을 보면 자식들은 고맙기보다는 안타까운 마음이 더 큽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자식을 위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자식에게 재산을 남기기보다 살아있을 때 더 많은 사랑과 시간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고 가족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함께 여행을 떠나며 추억을 쌓는 것. 이것이야말로 자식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입니다. 사. 새로운 인생 계획을 세워라. 소비 계획이 필요하다. 우리는 평생 저축 계획만 세웠습니다. 이제는 소비 계획도 세워야 합니다. 어디를 가고 싶었는가? 어떤 음식을 먹어보고 싶었는가? 어떤 취미를 가져보고 싶었는가? 이제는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더 행복하게 쓰는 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칠십 세 김철수 씨는 은퇴 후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갔습니다. 평생 돈을 아껴 살아왔지만 나 자신을 위해 돈을 써보자 라고 결심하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돈을 제대로 썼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경험이야말로 진짜 가치 있는 소비죠. 이제는 모으기만 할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어떻게 소비할 것인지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돈은 행복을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돈은 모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수십 년을 일했습니다. 하지만 돈을 어떻게 쓸 것인지 고민하는 시간은 얼마나 있었을까요? 이제는 모으는 것보다 잘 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이 정말 행복할 수 있는 곳에 돈을 쓰길 바랍니다. 그 돈을 남겨두기만 할 것인가, 아니면 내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들 것인가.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돈은 남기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나를 위해 쓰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모으는 것에는 익숙하지만 제대로 쓰는 법을 모른 채 노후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결국 평생 아끼고 모은 돈을 제대로 써보지도 못한 채 남겨두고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이 돈을 언제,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할까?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을 위해 돈을 아낌없이 써야 하는 순간은 언제일까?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어떻게 잘 써야 하는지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녀를 위해 남겨두려는 돈도 좋지만 자녀들은 부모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더 원합니다. 나중을 걱정하며 아끼는 것도 필요하지만 지금 내가 건강하고 움직일 수 있고 즐길 수 있을 때 제대로 소비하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돈은 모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선택은 무엇일까요? 돈을 모으는 것에 집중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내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제대로 써볼 것인가? 우리는 남겨진 돈을 바라보며 후회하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직접 돈을 쓰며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인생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제 돈을 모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제대로 쓰는 법을 고민할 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이 진정 행복할 수 있는 곳에 돈을 써보세요. 그 돈이야말로 여러분의 인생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